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동심장 충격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저와 함께 자동심장 충격기에 대해서 함께 진행해 주실 자동심장 충격기의 달인 지지직 노민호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동심장 충격기를 줄여서 자심충의 달인 지지직 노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걸 또 벌써 줄이셨어요.
아유, 재밌습니다.
아, 이걸 또 줄여서 자심충. 아, 이거 뭔가 대박 느낌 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뭐, 영화계는 기생충, 응급계는 자심충. 아, 저희도 이거 뭐 영상 찍고 칸 가나요, 이거? 아, 칸 가나요, 저희?
여전히 드립이 좋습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자심충이죠. 예, 자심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자, 이 자심충, 이거는 어떤 건지, 자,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자심충은 만약에 사람들이 갑자기 심장마비가 왔을 때 심장이 미세하게 이제 떨거든요.
네. 아, 네네네.
이거를 심실세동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 심실세동이 있을 때 이 자심충을 이용해서 심장에 충격을 준다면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게 도와주는 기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기계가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기계라는 말이네요.
그렇죠.
오, 자, 대단한 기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좀 전에 심실세동이라는 얘기를 한번 하셨어요. 자, 선생님, 그 심실세동이라는 게 어떤 뜻이죠?
어려운 건 아니고 사람의 심장은 정상적인 리듬에 따라 뛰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
여러분들 한번 만져보실까요? 여기 손목이나 여기 목 쪽에 경동맥이라는데 여기를 만져보시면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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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뛰고 있습니다.
손목이요? 손목이요? 네네. 네. 아, 두둥, 두둥, 두둥 이렇게요?
예, 아닌가요?
예. 아, 제가 뜁니다. 여기 뭐, 둥둥 하네요.
예,
예. 두둥 합니다. 예, 두둥. 예, 예.
두둥.
네네네.
근데 만약에 사람이 심장마비가 오게 된다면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지 않고
네. 네네.
<laughs> 아무튼 예, 예, 비정상적으로 뛰게 돼요.
어떻게, 아, 피, 피, 아, 그렇게 뛴다고요? 예.
그래서 예전에는 자심충을 자동 제세동기라고도 하였습니다.
네. 네. 아, 자동 제세동기.
예.
이건 좀 어렵네요. 네.
그래서 이 자심충으로 심장에 충격을 주어서 이 심실세동을 없애고 정상적으로 심장이 뛰도록 도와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그럼, 어쨌든 굉장히 그 전문가적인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그, 뭐, 두둥, 두둥 하던 게, 뭐,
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뛰는 거를 다시 둥둥 이렇게 바뀌어준단 말이잖아요.
네.
그죠?
두둥이 아닌 것 같고 <laughs> 두둥인 것 같습니다.
아, 뚝, 뚝, 뚝.
네, 둥.
예.
네.
좋습니다. 어쨌든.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대단한 기계인데요. 자, 이것을 사용할 줄 모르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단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기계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기계를 자동심장 충격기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모든 자동심장 충격기가 이렇게 생긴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걸로 가지고 한번 교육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또 모양이 막 여러 가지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가요?
그럼요. 네. 오늘은 이걸로 설명하고, 일단 여기 전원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고 누르면 이렇게 열립니다.
전원 버튼을 눌렀는데 뚜껑이 열리네요. <laughs> 뭐가 이렇게 막 이렇게 샤방샤방 막 뭐가 나오네요.
짜잔! 이렇게 열립니다. 네.
네.
그러면 일단 여기 두 개 패드가 있습니다.
네네.
패드는 일단 놔두고, 여기 보시면 이 설명이 다 돼 있어요.
설명이 다 돼 있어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네.
어려운 거 아니고, 간단하게 보면 여기 버튼이 먼저 있어요. 전원 버튼. 전원 버튼이 있는데 초록 버튼, 노란 버튼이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네, 보입니다.
보이나요? 네. 노란 버튼은 소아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소아용은 보통 25kg 미만 어린이를 대상으로 사용하는 거라고.
네네. 뭐 다 써 있는 거 지금 읽고 계신 것 같은데.
네, 말 그대로 그만큼 쉽습니다.
네. <laughs> 아, 네네네네. 네.
만약 이걸 키게 되면 이제 또 계속 안내사항이 나와요. 안내, 네, 뭐 패드를 붙여라, 뭐 전기 충격기를 눌러라, 뭐 저리 비켜라, 네, 이런 말들이 나와요.
아, 이걸 누르면 이제 막 안내사항이 나온단 말이죠. 네. 아, 그래요? 저리 비켜라도 해요? 자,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요거는 어디다 붙이는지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패드 붙이는 것부터 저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일단은 패드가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네네.
네, 그림이 다 나와 있어요. 어디 붙여야 되는지.
그림 다 나와 있네요, 진짜.
네, 먼저 노란색부터, 노란색은
뭐 순서는 크게 상관없죠.
그럼요.
네. 자, 여기다 이렇게.
네, 왼쪽 잘 갔나요?
네, 잘 갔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건 오른쪽 쇄골 밑으로 <laughs> 쇄골 밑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아, 쇄골 밑으로. 아. 선생님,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전라도 광주입니다.
아, <laughs> 아, 전라도 광주.
네, 쇄골.
아, 쇄골. 아, 좋습니다. 아, 여기다 이렇게 붙인다고. 간단하네요, 이것도.
네, 어려운 거 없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전원을 켜고 한번 이렇게 그 순서대로 한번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아, 그럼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얘가 시킨다고 하셨는데, 예, 뭐 진짜 얘가 시키는지 뭐 어쩌는지 모르니까.
네, 직접 한번 들어봐야죠. 아무래도. 네. 저희는 성인용이라 하고 초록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자, 이제 꾹 눌러.
꾹 누릅니다. 안 됐나요?
뭐가 좀 어설퍼. 한번 끝까지 믿어보죠.
성인용 모두입니다. 패드 부착 위치를 확인하여 부착하십시오.
패드 부착 위치를 부착하십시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붙여주시고, 이거는 오른쪽 쇄골 밑으로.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쇄골 밑으로.
기다립니다.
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잘 확인되어 있죠?
자, 이게 패드를,
멀리 떨어지십시오.
떨어지랍니다.
떨어지랍니다.
심전도 진단 중입니다.
심전도 진단.
진짜.
심전도 진단 중입니다.
오.
전기 충격 준비 중입니다.
전기 충격.
네.
전기 충격.
그렇죠.
전기 충격.
불빛이 깜빡이는 버튼을
불빛이
깜빡합니다.
누르면 전기
깜빡입니다.
깜빡입니다.
충격이
깜빡입니다.
깜빡입니다.
가해집니다.
깜빡입니다.
누릅니다.
전기 충격이 가해졌습니다.
자, 가해졌습니다.
흉부 압박을 시행하십시오.
이제 여기서 흉부압박이 들어가면 됩니다.
아, 또 이제 시행을 하고,
네, 흉부압박 들어가면 됩니다.
그렇습니까? 야, 박수, 박수, 박수.
네.
대단합니다.
종료 중입니다.
진짜 얘가 말을 하네요.
네, 어려웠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얘가, 저는 너무 신기했습니다. 얘가 막 말을 해요. 막 진짜 시키고, 절로 나가라 그러고 막.
네. 이거는 유치원생도 할 수 있어요.
예, 대단합니다.
네.
자, 정말, 야, 이게 이런 어마어마한 기계가 있다는 걸 왜 저희는 몰랐죠?
그래, 이게 아무래도 생소하다 보니까 접할 기회가 많이 없었을 거예요.
네네.
네.
아, 예. 지금 저 엄청난 광경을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충격을 한 다음에 다시 또 가슴 압박을 하라고 또 시키네요.
네, 그럼요. 네. 똑똑한 아이입니다.
계속 이걸 해야 사람이 살아날 수 있으니까.
네. 네, 심폐소생술. 네.
아, 예. 자, 그런데 이제, 좋습니다. 이 엄청난 기계가 있는 걸 이제 사용 방법까지 알았어요, 우리는.
네.
자, 근데, 이거를 옆에서 이제 막 찾아야 돼요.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 선생님.
네네.
요즘 세대가 아니구만.
아, 왜요?
요즘 핸드폰이 다 찾아줍니다.
핸드폰이 또 찾아준다고요?
네, 핸드폰에 하이빅스비 Heartbeat 치면은 다 나옵니다.
아니, 네. 하이빅, 네네.
어디에 있는지.
아, 하이빅스비.
네, 하이빅스비 Heartbeat.
아, 이게, 그거 말하는 거잖아요. 하이빅스비 하면 딱
Heartbeat. 네, 하이빅스비 Heartbeat.
하트비트에서 자동심장 충격기 찾아줘.
네, 그거.
이렇게 하면 얘가 땅 하고 찾아준다고요?
네.
자, 여러분 믿음이 가십니까? 자, 그래도, 예, 이 심장 충격기를 설명하실 때 약간 믿음이 안 갔지만 그래도 정말로 얘가 막 다 시켰어요. 말도 하고. 그래서 제가 믿음이 좀 가긴 하는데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 어떨 것 같아요. 하이빅스비는 근데 삼성 기계에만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아쉽지만 삼성 기계로만 되는 것 같아요. 아이폰은
아이폰은 그냥 어플로 찾으면 되겠죠.
네, 어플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좋습니다. 삼성 기계 갖고 계시거나 뭐 하이빅스비가 탑재되어 있으면 하이빅스비하고 하트비트에서 자동심장 충격기 좀 찾아줘 이러면 바로 가장 가까운 위치부터 이 자동심장 충격기 있는 그 위치가 뜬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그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자심충의 달인 지지직 노민호 선생님을 모시고 자심충, 자동심장 충격기의 사용 방법, 그리고 이 심장 충격기가 있는 위치를 어떻게 찾는지 뭐 이런 것까지 정말 다양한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자, 끝으로 우리 노민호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자동심장 충격기 또는 자동제세동기, 네, 학생, 네, 자세기 자심충, 이거를 많이 접해보지 않아서 많이 어렵고 긴장을 많이 할 수 있어요.
네네. 지금 자세기? 자세기? <laughs> 다시 죠. 네.
이걸 실제로 맞닥뜨리면. 근데 하지만 방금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처럼 여기 안내가 다 되어 있으니까 겁먹지 말고 사람을 살려야 되니까 자신있게
아, 네네. 자신감 있게.
배웠던 거 잊지 마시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네네. 아, 마지막에는 정말 진짜 믿음이 확 가는 그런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또 한 가지 한번 보충을 하자면은, 아까 이 패드가 이렇게 부착이 되고, 전기가 이제 막 충격이 가해지기 바로 직전에 사이렌이 막 한번 울렸잖아요. 사이렌이 울릴 때는 절대 여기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심장 충격을 가해주세요라고 버튼이 깜빡깜빡 거릴 때는 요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전기가 팡 들어갑니다. 자, 근데 그때 여기 이 몸에 사람이 손이 다 있으면 환자가 두 명이 되는 거예요. 예.
<laughs> 네.
본인도 갈 수 있어요. 예. 그럴 수 있다, 그죠?
<laughs> 그럼요.
예. 그죠? 얘 살리려고 했는데 내가 붙어가지고 내가 옆에 누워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예. 왜냐하면 전기가 제가 알기로는 한 6,000볼트에서 10,000볼트 정도? 뭐, 피카츄가 한 20만?
피카츄가 몇 볼트죠? 100만 볼트.
100만? 100만 볼트, 막, 자, 220볼트, 우리 전기가 220볼트잖아요.
네.
그죠? 220볼트인데, 여기서 한 번에 팡 쏘는 전기량이 6000볼트 이상이라고 하니까, 저걸 버튼을 누를 때 여기 손 대고 있으면, 예, 같이 옆에서 누워 계시면 돼요. 예. 자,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우리, 오늘 자동심장 충격기에 대해서, 예, 잘 알아봤는데요. 노민호 선생님 말씀 잘 기억하시고, 자, 계속 계속 우리 안 좋은 시기지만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무리 어떻게 하지?
인사.
인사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냥 인사?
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